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54장과 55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54장과 55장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 1034쪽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읽고 그 후에 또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54장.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막틀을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젊었을 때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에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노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너는 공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네게 가까이하지 못할 것이라. 보라, 그들이 분쟁을 일으킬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니 누구든지 너와 분쟁을 일으키는 자는 너로 말미암아 패망하리라. 보라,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연장을 제조하는 장인도 내가 창조하였고 파괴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제55장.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사야 후반부에는 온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의 메시지, 그리고 그 의미가 더욱 구체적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고난받는 종을 보내신 이유와도 연결되면서 말이죠. 그분의 고난과 고통은 자신의 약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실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우리 모두의 죄악으로 인한 것이었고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대가를 자신이 대신 짊어진 결과였습니다. 이 대속으로 인해 우리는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매번 강조하지만 이 회복은 세상적인 강함이 아닙니다. 모두가 부러워하는 세상적인 성공이 아닙니다. 바로 관계의 회복입니다. 하나님과 나, 하나님과 우리 공동체, 하나님과 온 세상. 그 사랑의 관계가 다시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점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남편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시온을 아내로 표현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시온은 잉태하지 못하는 여인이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고대 사회 속에서 출산하지 못한다는 것은 저주를 받았다는 뜻입니다. 모두의 손가락질과 수치를 당한다는 것이고 결국 버림받게 될 자라는 의미입니다. 이 여인이 왜 잉태하지 못하게 되었습니까? 왜 손가락질 당하며 버림받게 되었습니까? 바로 남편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자신에게 더 잘해줄 누군가를, 그리고 무언가를 찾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여인을 향해, 그리고 시온을 향해, 그리고 우리를 향해 이렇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54장 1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참으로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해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된 상태입니다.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여인처럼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그 어떤 여인보다 더 많은 자녀를, 더 많은 복을 허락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다시 회복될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남편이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이고, 아내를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54장 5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입니다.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아멘. 특별히 눈여겨봐야 할 것은 7절과 8절과 10절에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는 긍휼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긍휼은 히브리어 레헴으로서 아이를 품은 여인의 지극한 모성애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자기 자신을 아낌없이 희생하며 아이에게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하는 지극한 사랑과 보호가 바로 이스라엘을 품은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54장 후반부에는 하나님께서 실행하실 시온의 회복이 구체적으로 그려집니다. 그곳은 지금 곤고하며 광풍으로 요동하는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창조주 하나님께서 직접 건축가가 되셔서 새로운 시온으로 재건하실 것입니다. 버림받은 여인에서 본래의 모습으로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것이죠. 이는 단순히 겉만 화려하고 아름답게 바꾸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하나의 묘사를 보시면 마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천국의 모습입니다. 어떠한 두려움과 공포도 발을 못 붙이게 할 것이고 오직 주께서 허락하시는 평안이 가득하며 주의 공의가 바로 세워지는 곳입니다. 이제 55장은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회복과 구원의 약속을 굳게 믿고 하나님의 초대에 우리가 제대로 응답하기를 간곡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읽어보시면 모든 구절 구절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진심이 절절히 느껴집니다. 마치 사랑하는 탕자를 떠나보낸 아버지, 매일 마을 입구 그 떠나간 자리를 돌아보시면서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바라시는 그 애통한 심정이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몇 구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5장 1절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3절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6절과 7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용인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초대, 이 하나님의 예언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부르심에 응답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믿음이란 가만히 아무것도 앉아서 안 하고 그저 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다는 것은 오히려 더 적극적인 행동이며 반응입니다. 어떠한 현실 속에서도 회복된 하나님의 아내로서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 괴로움과 절망의 세상 속에서 천국을 소망하며 하나님의 정의에 동참하는 것, 옳은 일과 선한 일을 실천하는 것, 항상 우리 영혼의 목마름을 인식하고 희생과 자비로 늘 생수의 강을 부어주고 계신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시는 성령님의 기도에 동참하는 것, 나아가 하나님의 초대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여전히 이 세상에 갇혀 살아가는 희망 없는 사람들에게 천국의 삶을 보여주며 그들의 손을 잡아주는 것, 함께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부르며 두 팔 벌려 안으시는 하나님의 품에 꼭 안기시길 바라며 사랑과 공의에 목말라 있는 영혼들에게 생명의 물을 함께 나누어 주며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기대와 희망으로 천국의 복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누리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사야 선지서를 통해 우리가 기대하며 소망해야 할 참된 구원과 회복이 무엇인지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매일 매 순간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정립하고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사랑으로 응답하게 하옵소서. 나아가 하늘의 소망을 둔 자로서 이 현실 속에서 힘들게 살아가는 영혼들을 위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잔치에 귀한 초대를 나눌 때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허락하신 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그리고 오늘 허락하신 그 말씀의 은혜를 깊이 새기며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내로서 오늘 하루 그리고 영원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은혜를 함께 나눌 누군가를 찾고 찾으며 그들을 위로하고 손을 붙잡으며 하나님의 잔치에 초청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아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오늘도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하시고 이를 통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가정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든든히 서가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날마다 성장하는 가정 되게 해달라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교회 학교 영아부부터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해달라고, 아이들을 위해 늘 기도하는 교사와 교역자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 삶의 지혜를 더하여 달라고, 또한 우리 교회에서 준비하는 이 대림절 기간 블레싱 데이를 위해서 여러분이 작정한 그 기도의 제목들 그리고 그 영혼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나라 민족 열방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나라 그리고 열방을 잘 이끌어가는데 부족함 없을 수 있도록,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나오신 그 기도의 제목들을 함께 하나님께 아뢰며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은혜, 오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소리, 그 목소리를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초청에 바로 응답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직장이, 우리의 학교가, 우리의 삶의 터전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재건축하시는 그 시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치 천국처럼.